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곡선 x세제곱 마이너스 2x랑 y는 x제곱이 있고, 첫 번째 둘러싸인 부분을 S1, 두 번째 둘러싸인 부분이 S2인데 S2에서 S1을 빼래. 그죠? 자, 일단 교점부터 확인해야겠지. X세제곱 마이너스 2x랑 x제곱 같다. 이항해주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는 0. 그죠? X 묶어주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인수분해 돼? 뭘로? x 마이너스 2랑 x 플러스 1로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 교점이 여기 확인됐어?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1, 0, 2지. 그럼 S1은 뭐부터 뭐까지? S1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3차가 위에 있지 지금. 여기 3차야. 이렇게 3차가 위에 있는 거지. 3차에서 2차를 뺀 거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x. 이렇게. S2는 2차가 위에 있는 거니까 2차에서 3차 뺀 거지. 그죠? 그럼 0부터 2까지 2차에서 3차를 빼면 이거죠. 오케이? 따라온 거지. 자, 적분해주면 되지 뭐. 4분의 1 x의 4제곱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S2는 3분의 1 x세제곱 4분의 1 x4제곱 플러스 x제곱. 그죠? 0 대입한 거에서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1인 거지. 이거 12분의 7인가? 12분의 11을 빼면 마이너스 12분의 5. 앞에 마이너스면 플러스 12분의 5. S1은 12분의 5. 2 대입하면 3분의 8, 2, 16? 3분의 8, 그죠? S1은 3분의 8. 3분의 8에서 얼마 빼면 돼? 12분의 5 빼면 되지. 정답 얼마? 4분의 9 이렇게 되겠지.